이십구 쪽 예제 삼 번. 어, 이제 앞에서 배울 거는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좀 추리를 하는 거야, 추리를. 어, 일단은 문제에 집합에 이렇게 미지수가 있게 되면은 그림보다는 좀 이 기호들의 뜻을 잘 생각을 해보는 거지. A 차집합 B가 오라는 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어, A에는 일단 오가 있어야 돼. A에는 오가 있었어야 되는 거고 B에는 오가 없는 거지. 여기는 오가 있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A에 오 말고 A에 오 말고 다른 것들이 있을 텐데 이 다른 것들이 다른 것들을 B에서 다 지워내야 돼. B에서 지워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여기 이랑 삼과 이만큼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 삼 이거를 지운 거야. 그럼 우리가 뭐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여기 a제곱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이거를 얘가 지워야 돼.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오가 사가 딱 됐어야지 얘가 이걸 이렇게 지웠겠지. 물론 이것도 지웠겠지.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오가 사니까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면은 여기를 다 지우고 이제 오만 남길 수가 있겠네. 그래서 이제 둘 중에 뭐가 답인지 보기 위해서 a가 삼일 때랑 a가 마이너스 삼일 때 두 번을 체크를 하는 거야. 자, a가 삼이면 a가 삼이면 a가 삼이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a가 삼일 때는 이, 삼, 오, 사 이만큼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삼이면 이쪽은 사, 이, 삼 요만큼이 있는 거지. 이걸 뺀 거니까 오만 남는다라고 하면 맞지. a는 삼이 맞네. 다음 a가 이번엔 마이너스 삼도 해볼게. A가 마이너스 삼이면 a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는 이, 삼, 오, 마이너스 삼이면은 사. 다음 여기는 사, 마이너스 사, 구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음, 그래서 이거는 빼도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얘는 답이 아닌 거지. A는 삼이네.